아. 어, 나도 펭귄 아파트 있는데.
우와, 우, 우와,
우와. 우.
그거 다섯 시 반 낮.
확인.
맛이 다섯 시 반.
심장이 한 시. 이건가요?
네네.
네, 여기 눈 여기.
맞아요, 맞아요. 다들 맞아요.
나이스.
좋았어.
예.
빨아들여요.
아,
이 패턴이 진짜 제일 티고. 아이고. 동맹 들어왔다. 그만 털어야 돼.
오, 우리 수연 봤나요? 우리
우리도 수연 있나요?
수연이 안 들어오는데요?
없나요?
없네요.
아,
있어, 우린 있어.
없어. 이제 들어왔어.
어, 녹색이야, 녹색이야 이번에.
민트에 민트가 아니었어.
없었어?
어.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어,
나는 왜 면역이 됐지?
빗정보 두 개 뿌려줘서 그래. 그래.
고마운데?
응애.
나도 써줄게.
수연.
이거는 뭐지?
나도 써줄게.
어 이거 또 왜
이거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퀸 어디가? 퀸 어디가?
뭐야?
어디가?
어, 살았어, 살았어.
어, 넬라까지 써놨어 내가.
나이스.
아이고 놀래.
아니 브레이커 보다가.
퍼포먼스 자제해주세요. <laughs> 벌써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파랑.
민트색, 민트색.
기분이 없는 곳에서 이 정도 수준을 발휘하는.
여기 있을래 나는.
아니, 여긴 자리가 없다네. 이런.
이거 이거 엄청 아파. 찐노?
아니. 아.
이거요. 와. 아, 이건 좀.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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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아이고. 나이스.
어그로, 어그로, 나다, 나다, 나다. 여기, 여기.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백십이 줄.
달려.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네.
쉴드 생기면 제가 암수 할 거예요.
오케이. 바깥에 안전.
수연.
안내 안전.
아이고.
진짜 가...
좀만 더.
나이스.
오케이, 가든 암수.
했습니다.
저스트 갓.
아우.
이건 좀 알겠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지진이요.
에스더로 씹어버리기.
자, 이거 색깔, 색깔 놀이, 민트색, 민트색.
역시 민트가 짱이야.
민트 우승.
내일, 내일부터 민초 먹어야겠다.
아,
아, 잡혔어요.
잡혔다, 무력, 무력.
워로드 이서염.
나...
나이스 워로드.
어, 뭐야?
<laughs>
갔어.
치명 넣, 치명 넣어드릴게요.
이거는 못 피해.
어, 누구 누구 갔다. 저거.
표식, 표식, 표식.
살아서 만나요.
지진.
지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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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 나이스 수연. 어그로가 누군가, 나는 아니구나.
어, 찐모 갑니다. 아, 능지 능지.
능지.
능지 누가
능지 가자. 오, 진짜 빨라졌어. 좋은데?
여기, 여기,
빨라졌는데?
오케이, 영 스택.
어?
오케이, 영 스택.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군.
오케이, 일 스택.
오케이, 영 스택.
대만님 암수.
오케이.
아, 이거
찐모 갑니다.
어메 바뀌네.
왜냐면 딜하고 있다가 라스 거죠?
네, 라예요, 라.
네요, 그거 밀 때 저희.
혹시나 안 차면 딜컷 해야 될 수도?
아, 아, 어, 어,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우와. 우와.
어, 조심, 조심, 조심. 저, 저 새끼 움직여. Just guard, just guard.
이거 준비 나오면 나오면.
융합 오면, 융합 오면.
오케이.
아,
아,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쉽구나 이게.
응. 떨어졌으면 쉬워.
떨어지면 딱 올 때 하면 돼가지고.
아플까봐 그냥 넬라 했습니다.
알았다. 수라는 그냥 훨씬.
어, 이거 딜컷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나 안 차는데?
수라는 그냥
아니, 이게 딜이 왜, 딜이 왜 이렇게 빨라졌어?
어, 딜코.
아니, 음, 그냥 때리다 보면 찰 것 같은데?
딜컷, 아, 때리다 보면 찰까?
어, 때리다 보면 찰 것 같은데?
그럼, 그럼 밀어, 밀어보죠. 그럼 밀어, 밀어. Go go.
Go go go.
오.
아, 어차피 딜해야 되니까.
아, 그거.
여기 백조심, 백조심, 백조심. 많이 떨어져.
아니, 아까 수많은 판 동안 안 찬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도화가 차이, 도화가 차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니?
아 이거 아니에요?
아뚜 아뚜야. 그게
아, 누가 또 실수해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쳤다, 쳤다. 어.
아, 씨발, 이게 맞네.
저 저만 아껴 갈게요 이거. 안 쓰고.
네, 저만 아껴.
오케이, 오케이. 되게 여유롭게 계속 탔었는데.
이거 아드, 아드 먹어야 될 듯, 그럼.
아드 먹으셔야 돼 이거. 예.
나도, 나도 먹어야 돼, 나도 먹어야 돼, 나도 먹어야 돼, 나도 먹어야 돼.
아드 다 드세요.
심법을 쓰고 심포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강물 먹으면 오마잉.
웬니?
위에, 위에. 아씨, 이게 왜.
심포 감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심포 주세요.
어, 일 파티 각성기.
나이스.
밀었다.
그래서 저스트 가드.
아우, 진짜.
라라.
제가 지금 왔어요.
괜찮아.
됐다 됐다 이거.
또 맞다.
아,
이게 맞다. 이게 맞았다.
이거지.
우리 깨달았다. 오케이, 좀 이따 삼십 줄에도 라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뭐야, 이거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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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피하고, 피하고.
아씨.
제 거 암수 끝나면 남동님 암수.
아,
이거, 이거 민, 이거 민트색.
민트 확인.
한 번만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방금 용맹 썼어요. 조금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위 조심,
네.
조심.
나이스.
어, 힐 드릴게요.
아, 포션이 세 개밖에 안 넘어가지고. 이번 거 왜 이렇게 많이 맞았니?
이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케이, 시간 충분해요. 사 분 남았음.
우리 망령이보다 빠름 아까 기준.
지진, 지진, 지진. 어, 씨발, 잠깐만, 나 이거 위치가 어, 됐어, 됐어.
끈지, 끈지, 끈지.
님
걸린 사람 풀어줘. 여기 바드 걸렸어요.
아이고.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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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찐무, 찐무, 찐무.
안
여기 삼십 줄까지 버스트. 이거 뭐야?
아, 진짜 살았으면 됐어.
어, 어디가?
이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헤드바 헤드바.
한시 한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틀어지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밀어 다 밀었어. 두 줄만 더.
삼십 줄.
나 왔다 왔다 나다 좀 이따 라 좀 이따 라.
이거 바로 라 할 거예요. 바닥 피하는 거에 집중.
네.
피하는 거에 집중.
일 파티 심포 줄일게요.
어. 우리 나르트님이 무력을 해주실 거예요.
스킵이 안 되는 건가?
이거 댐감이지?
스킵 안 되는데.
네, 댐감일 거예요.
끝나고 내가 암수.
제가 라르트님과 무력을 하겠습니다.
일각 없죠.
어씨.
아 라르트님 이거밖에 안 돼?
어 이건 피해야 돼요.
많이 깠다.
씹어버리기.
많이 깠다 많이 깠다.
라르트님 이거밖에 안 돼?
카드.
무력됐어 무력됐어.
나오기 전에.
버스트 버스트. 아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발악일 거예요 아마. 어, 좀 좀 더 아플 수도 있음.
지진인데?
지진 지진 아래 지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가운데 뭐야 가운데 뭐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여기 손 버스트 가드.
빠져 빠져 빠져.
가드 성공. 혹시 이때 넬라를 감아드릴게 혹시 모르니까.
깨달았다.
어우.
어차피 실패해도 넬라 감으면 그만이야.
이거 내가 암수 암수 아씨 암수 빗나갔다.
어, 남았어요 암수?
어. 암수 남으신 분들 알아서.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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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알아서 남으신 분들 알아서.
다음 거 제가 이을게요. 아.
여덟 줄.
쫄 조심 쫄 조심.
쫄 터져요. 지진 지진 지진.
지진.
큰지야 큰지야 큰지.
어그로 확인. 어우 씨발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쫄 쫄 쫄 생각 쫄 생각.
아 쫄 터져서.
아유 씨.
어그로 생각 어그로 생각.
아수님 쪼르다 종말의 날 좀 날려줘.
날렸어.
아.
원 원투 원클.
이거거든.
아 원투 원클이구나.
원투 원클 무공 가자.
무공
무공 못 참지.
은공은 못 참지.
아 뭔가
<laughs> 저 사람이.
아 이렇게 좋은 답이 있었는데. 어, 먹힌다 먹힌다.
까콩.
아 먹히는 거 아니었나 보고.
아 낚였다.
뭐야 얘네가 살려주러 왔네.
잔발인데요? 잔발인데요?
얘네 얘네 딸피임 딸피.
어, 일리아칸 드디어 죽나봐.
오, 죽나봐.
어 진짜 죽나?
근데 모르겠어. 진짜 죽는 건지도 이제 모르겠어.
너 또 너 또 살아날 거지 심장 꽂아주면.
봐봐, 끝없이 쇠락하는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 한.
이게 스페어 심장이 있는 거 아니?
그러니까요. 얘 거, 걔, 그 캐리비안 해적 데비존급 아니?
아,
좀 가라 이제 너는.
삐
근데
앞, 앞에서 왜 이렇게
나는 잘
방송하는데
흔들흔들거려?
아니, 어우.
뭐지? 산악회가 일관문 퍼클인가 세컨 해가지고 우린 얘네 없으면 안 돼 이러던데.
일바오 일바오.
어, 하지마.
<laughs> 우린
하지마, 하지마.
일바오.
일리아칸이라고 퍼클한 게 진짜 개웃기던.
근데 일리아칸 걔네 좀 빨리 깨긴 했어요.
내 뒤로 오게.
역시 워로드
근데
오.
전망.
어 뭐야 누구야?
워로드 전망.
워황, 워황.
어황 뭐야?
어, 진짜 죽나 이러면?
어 진짜 파편돼서 사라졌네.
어, 사라졌다.
운명의
진짜 일바오네.
아, 나도 갑- 나도 갑옷 입고 올 걸.
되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아, 피자
뭐야 이거 피자.
아,
뭐야?
아 피자 뭐야?
아, 개짜증나,
아
아 진짜.
진짜.
아 피자 뭐야? <laughs> 왜 이 피자 맛있죠?
왜 피자 먹고 싶나 보네.
웨이는 피자가 맛있었다.
다행히 오징어가 아니네.
아
왜 피자 먹고 싶나 보네. 아.
오와.
와, 고대학생 품질 낮은 거.
밑줄이 없는데?
우와.
밑줄이 없다.
어, 밑줄 어디감?
아,
밑줄 실종.
워로드네.
아, 나네. 아.
아,
아 나네 이거. 아
난가?
아, 잘,
내 밑, 나 밑줄 그어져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뭐 어디가 그어져 있는데요?
잘 쳤는, 아, 잘 쳤는데, 잘 쳤는데.
나 밑줄 그어져 있는 것 같은데. 삼공이구나 까비.
아.
일단 맛보기 하시나요?
어, 어, 맛보기.
해야죠 해야죠.
근데 저, 저, 그 바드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듯?
아드님 맛보기 한번 가시나요?
일단 다들 더보기 하세요.
네.
무조건 더보기 해야 되니까.
예.